Zion, where are you going?
Mountain.
Hey, mountain.
Barbie.
안녕하세요. 세부이야기 키키티비입니다.
Mountain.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산에 갑니다. 밍글라닐라의 언덕 꼭대기에 위치해 있으며 전망이 너무 좋아 현지인들이 매우 좋아하는 장소입니다.
What?
자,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Unsa? Unsay Pokemon? Taka na lang kag English.
지금 이 길은 밍글라닐라의 남쪽 방향 길입니다. 지금이 현지 시간으로 5시 20분인데 평상시 같으면 많이 막힐 시간인데 오늘은 좀 덜 막히네요.
Dili ka Tunay unsa to? Saint
우리가 나온 걸 알았나 봐요.
unsa to?
큰 도로에서 산길로 올라가는 도로로 접어들었습니다. 도로 양쪽으로 현지인들 집들이 있네요.
없었어.
와우! 자전거를 타고 산을 올라가고 있네요.
Ilahan ang sila ilang
대단한 열정 같아요. 지난번에 와이프 운전 연습하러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사람들이 별로 없고 노점상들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마도 lockdown 단계가 높아서인 것 같습니다. 언덕 쪽에 가까워 오니 노점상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사람들도 많고요. 자전거 타고 많이들 올라오네요. 저 울퉁불퉁한 장단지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언덕 쪽에 올라오니 전망 또한 죽여주네요. 저 멀리 바다까지 보이고 너무 멋있지요?
자, 여기가 굴라스 드라이브입니다.
어.
굴라스 드라이브는 사람들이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데려가는 길 이상의 의미를 부여하고 고요한 분위기로 영혼을 달래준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곳을 찾는 사람들이 항상 많다고 하네요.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차를 세워놓고 사진 촬영을 하네요. 이렇게 멋진 노을 보신 적 있나요? 이렇게 집에서 가까운 곳에 이렇게 멋진 곳이 있다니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좋은 장소에는 여지없이 사람들이 몰려들지요. 좋은 것이 있으면 갖고 싶어지고 좋은 곳이 있으면 가서 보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가나 탐험가들은 목숨을 걸고 여기저기 탐험하는 거겠지요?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니 노점상들도 많이 생겨나네요. 눈만 호강하면 뭐하나요? 입도 호강해야지. 멋있는 것을 보고 맛있는 것을 먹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같이 한다면 행복한 하루를 보내는 거겠죠? 이곳은 인근 주민들뿐만 아니라 멀리에서도 구경 오는 장소입니다. 연실 사람들이 오고 가네요.
어디가?
이곳 경치 참 멋지죠? 지난번에 왔을 땐 차를 타고 쓱 지나가서 경치를 잘 못 봤는데 이렇게 보니 너무너무 멋지네요. 저녁 먹을 장소를 찾고 있는데 마땅치가 않네요. 자연이 있기 때문에 테이블이 좀 넓은 곳을 찾았는데 대부분 간이 테이블만 있네요. 저녁은 내려가서 집 근처 식당에서 먹어야겠어요.
아까 봤어? 안 봤어? 나 봤어?
자, 그럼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배가 고파서 빨리 가고 싶지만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니 천천히 내려가 봅니다. 맛있는 음식을 생각하니까 입가에 침이 고이네요. 배가 고프긴 고픈가 봅니다. 저녁 식사는 집 근처에 있는 AABBQ 식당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메뉴를 고르고 있네요. 자연은 메인 음식에는 관심이 없고 음료수에 관심이 있나 봅니다. 식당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알코올로 손을 소독합니다. 항상 조심해야 하잖아요. 음식이 나와 식사를 시작하네요. 저는 이 식당에서 프라이드 치킨을 제일 좋아합니다. 프라이드 치킨 정말 맛있어요. 다들 배가 고팠는지 말없이 먹기만 하네요. 이 식당은 저희 가족이 가끔 와서 먹는데 음식 맛도 괜찮고 직원들도 친절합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손님이 참 많았었는데 요즘은 손님이 그리 많지 않네요. 빨리 손님들이 많아져서 북적북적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가족들과 맛있는 식사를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해 봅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 살라마포.